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정보컴퓨터공학부 최윤호 교수라고 합니다. 현재 저희 연구실에서는 크게 두 가지 분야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공지능 보안에 대한 연구이고요. 두 번째는 블록체인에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분야는 Privacy Preserving Deep Learning 분야로서 딥러닝에 사용되어지는 데이터에 존재하는 sensitive information, 민감 정보라고 하는 것들이죠. 예를 들어서 개인의 암 정보라든지 아니면 질병 정보, 이러한 개인의 민감 정보를 갖다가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 그러면 저희가 개발한 프라이버시 딥러닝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딥러닝 소프트웨어 매출도 증가하고 있지만은 딥러닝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이미지 인식 관련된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지 인식 분야에 사용되어지는 데이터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이 이미지에 포함되어 있는 민감 정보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초점을 맞춘 거는 첫 번째로는 딥러닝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학습 데이터가 끊임없이 요구되고 있고, 그 다음에 학습에 필요한 연산량도 증가하고 있지만 이와 더불어 우리가 프라이버시 노출 위험이 함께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였고요. 그래서 학습 데이터에 대한 프라이버시 보존 딥러닝 기술을 어떻게 개발할까라는 것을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크게 보시면은 대부분의 여러분들 뭐 개인적으로 딥러닝 솔루션을 움직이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대부분 아마존 웹 서비스라든지 페이스북, 뭐 구글 같은 실제로 이제 클라우드 환경을 이용을 해서 딥러닝을 학습을 하시게 되는데요. 지금 왼쪽에 클라이언트라고 된 데를 보시면은 실제로 이제 사용자가 학습한 결과를 갖다가 활용을 해서 이 인풋 이미지에 대한 딥러닝 해석 결과를 요청을 하게 되면 중간에서 만약에 악의적인 사용자가 있다면 이 이미지를 통해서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갈취해낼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문제는 딥러닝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게 되겠지만 실제로 이 이미지에 있는 개인정보가 유출됨으로 인해서 사용자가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내 데이터가 아니라도 다른 사람의 데이터를 활용하는 경우라도 실제로 거기에 대한 사전 동의가 없는 경우에는 그로 인한 기업이나 개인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즉 학습 데이터에 대한 프라이버시 보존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 해당 기술을 개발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술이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그림은 저희 기술의 전체 플로우 다이어그램을 갖다가 나타내는 건데요. 첫 번째 오리지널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그 이미지의 결과물로 해서 de-identified last image라는 걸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de-identified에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미지는 예를 들어서 토끼였다면 지금 보시면은 이 de-identification, 즉 저희가 이제 비식별화라는 작업을 갖다가 거친 데이터 이미지를 갖다가 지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이미지가 실제로 보시면은 무슨 이미지인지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즉 사람은 알아볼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의문이 드는 것이 뭐냐면 이 데이터를 사용하는 목적이 딥러닝의 학습 혹은 딥러닝이 학습되어진 모델을 통해서 테스트를 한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실제로 이렇게 비식별화되는 과정에서 해당 이미지에 대한 labeling 정보를 찾을 수 없다라면은 실제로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발한 기술은 실제로 사람이 보기에는 해당 이미지로부터 정보를 끄집어낼 수 없지만 딥러닝이 원래 의도했던, 즉 인식, 즉 레이블에 대한 인식 값은 기존과 똑같이 하도록 만들어주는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예제를 오른쪽 상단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요. 클라이언트에서 기존의 이미지를 보낼 때는 다음과 같이 자동차가 선명하게 나타나는 그림, 그리고 사람이 선명하게 나타내고 자동차의 번호판이 선명하게 나타나는 그림을 갖다가 사용을 했다라면, 실제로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방식은 OP라고 하는 Order Preserving Encryption인데요. 기존의 인풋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선형 정보를 유지를 하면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그 암호화된 결과로서 지금 이 화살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비식별화되어진 이미지를 생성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이 이미지를 통해서는 공격자가 중간에 키를 OP 키에 해당되는 부분을 알지 못한다면 공격자가 해당 이미지가 실제로 자동차가 있고 자동차의 번호판이 보이고 그리고 사람의 얼굴, 그 다음에 사람의 신체에 관련된 정보들이 보인다라는 것을 전혀 알 수 없는 상태로 만드는 데 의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자는 실제로 이 de-identified 되어진 이미지를 갖다가 보고 실제 오리지널 이미지를 갖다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이미지로부터 실제로 의미 있는 개인정보를 갖다가 획득하는 것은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라는 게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기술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 한 네 가지 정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는 암호화라든지 개인 식별 정보를 그대로 다 노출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저희 기술은 암호화된 데이터를 통해서 개인정보를 보이지 않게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실제로 암호화 처리되지 않은 원본 데이터의 성능과 거의 동일한 성능을 갖다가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딥러닝 기술, 즉 비식별화하지 않은 실제로 오리지널 이미지를 통해서 학습하고 테스트하는 기존의 모든 개발되어진 딥러닝 기술을 그대로 사용을 해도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식별화 처리된 상태에서 데이터 증강이라든지 최적화 기술을 갖다가 도입을 했을 때 성능 향상을 위한 효과가 동등하게 나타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저희가 이제 보여드린 예제는 컬러 이미지입니다만은 실제 저희가 grayscale 이미지에도 적용을 했을 때 동일한 효과를 가지고 오는 것을 검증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의 성능을 갖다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암호화되지 않은 원본 이미지와 비슷한 성능을 나타내느냐. 저희가 이제 사용한 샘플 데이터 같은 경우는 MNIST라든지 CIFAR-10 데이터 등 여러 가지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요.
CIFAR-10 데이터의 경우에서는 약 91.6%가 기존의 그 딥러닝 알고리즘, 즉 암호화 전의 데이터와 딥러닝 알고리즘을 결합을 했을 때 91.6%가 나왔다면, 실제로 동일한 딥러닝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고 저희가 비식별한 이미지를 사용했을 때도 87.1%, 그래서 거의 비슷한 성능 효과를 갖다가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컬러 이미지뿐만 아니라 흑백 이미지에 대해서도 비식별화 효과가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식별화, 그 다음에 데이터 증강 기법도 마찬가지인데요. 적용 전에서는 83.56%였다면 오히려 실제로 비식별화한 과정에서 적용을 했을 때는 87.10%를 갖다가 나타냄으로 인해서, 즉 비식별화한 데이터에 대해서도 데이터 증강 기법 효과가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해당 기술은 여러 가지 응용 분야에 사용되어 줄 수 있습니다. 기존의 딥러닝 모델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민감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헬스케어라든지 또는 자율주행차, 이미지 해석 분야 등에 사용이 되어질 수 있으며, 이러한 기술을 적용을 함으로 인해서 기존의 개인 프라이버시 침해로 인한 소송으로 인해서 기업이나 기관에서 받게 되어질 잠재적인 위험성, 즉 economic 관점에서의 위험성을 감소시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해당 기술은 IEEE Access 게재가 된 상황이고요. 현재 소프트웨어 프로토타입 개발까지는 완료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RL 단계로 보시면은 시작품 개발까지는 완료된 상황이고요. 그 다음 단계에 이제 시제품 개발은 실제 기업 수요에 맞춰서 customization 해서 변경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기술은 민감 정보를 다루는 딥러닝 응용 분야에는 다 적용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이제까지의 기술은 사실 보안이면 보안, 인공지능이면 인공지능 두 개가 별도로 연구가 됐었는데요. 저희 기술 같은 경우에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지원하기 위한 보안 관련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기술에 대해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이러한 딥러닝 보안 관련 분야라든지 블록체인 관련 분야를 지속적으로 연구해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체, 연구소, 공공기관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저희가 오늘 이렇게 저희 기술을 소개하는 게 보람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